파뿌리 24 24시간 동안 국내산 대 수입산.
수입산이란 말은 옳지 않습니다. 외국산이란 표현이 옳은 표기입니다.
아,
뭐 그러면 <laughs> 국내산 대 외국산.
외국.
오늘의 선전 게임은 김치 게임입니다. 구글에 무슨 무슨 김치를 검색해서 결과가 안 나와야 성공입니다.
김치가 별의별 종류가 진짜 다 있다고 하더라고. 웬만하면 막.
아스파라거스 김치까지 내가 들어봤거든요. <laughs> 가위바위보! 예! 국내에 있는 채소는 이제 다 있습니다. 이건 100%고. 아! 치커리 김치.
자, 검색해 보겠습니다. 아, 있습니다.
와! <laughs> 저게 있다고?
아니, 치커리 김치 왜 만드셨어요?
갑자기 뭔가 떠올랐는데 이거 김김치.
근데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게 김치김은 있는데 김김치는 없네요.
예. 아, 뭔데?
야, 진렬이 승리!
아!
역시 국내산이 짱입니다. 저는 국내산 쓰겠습니다.
한국이 뭐든지 다 최고는 아닙니다. <laughs> 외국산 좋은 거 많습니다.
이거 봐주세요.
뭡니까 이거?
당신은 오늘 이 옷을 입고 챌린지를 진행하게 될 겁니다.
어, 뭔데 이거?
아, 이게
와.
국내산을 사랑합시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너무 사랑하는 거 아닌가요? 오늘 기운이 좋았는데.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야.
오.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아니, 태극기 너무 아쉽다, 방향.
아, 이거.
굳게.
이것 때문에.
당신 외국산인데 지금 한국 브랜드 옷인데요.
예. 커버낫 외국 거 아이가?
거부는 한국 겁니다.
어? 아니, 난 그러면 오늘 외국산. 안 돼. 안 돼.
아, 외국산. 아,
예, 팬티도 아디다스.
아니야.
잠깐만요. 이마폰 아이폰인데요. 이마폰 아이폰인데요.
아이폰 근데 최근에 바꿨는데요.
아, 아이폰 외국인데요.
아, 누가 봐도 아이폰. 내일 드리겠습니다.
아,
자, 당신도 갤럭시잖아요. 주세요.
아, 맞다.
자,
아니, 둘 다 폰 못 쓰네 그러면.
안 돼.
아이씨, 케이스만.
아씨.
케이스 외국산인 거야.
아이씨. 이거 왜 외국 거가?
저거 입어라. 외국 거긴 하다. 아, 내 옷 뺏겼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외국산으로 도배했습니다.
아, 외국맨.
오늘 점심은 소고기입니다.
오.
국산 한우, 호주산 쇠고기입니다.
에이.
아, 블랙 앵거스가 좀 프리미엄 라인이라는 건 내가 들었거든요.
와.
둘 다 소 등심이네요. 딱 구워 먹기 좋은.
와.
와, 마블링 좀 보십시오.
마블링 미쳤습니다.
호주 쇠고기보다 한우 마블링이 예뻐 보입니다. 국내산 한우, 호주산 블랙 앵거스.
와우.
나이스.
이 윤기부터 다르죠. 기름기 좔좔.
와, 첫 입부터 굉장히 촉촉하면서 육즙이 좌르르 흐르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좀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Black Angus. 마블링이 한우 쪽이 좋다고 했는데 이쪽이 훨씬 더 기름기가 있고 육즙이 또 가득해. 고기가 부드럽다 이 말이야.
둘 다 부드럽다고 지금.
아, 한우가 훨씬 더 부드러운데.
예를 들어.
아, 그러면 제가 한번 차이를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약간 좀
익숙한 한우의 맛. 소금도 안 했는데 맛있네요.
맞아. 진짜.
소고기의 정석이거든요. 외부로.
어?
야, 한우가 좀 더 짭조름합니다.
아.
사료가 좀 짜나?
한우가 좀 더 뭔가 고기가 단단한 느낌이고 호주는 좀 더 부드럽네요.
아,
둘 다 너무 좋은 고기라서 차이를 내기가 힘드네요. 그럼 여기서 결정적인 차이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쌈장, 자, 외국산 스테이크 소스입니다.
아,
오!
그래도 이게 물릴 때쯤에 이렇게 또 쌈장 찍어주면 맛있긴 해. 네. 오! 소의 향을 바로 덮어버리네요. 아, 식감만 남아버렸어.
한국 거가 아니야. 이게 딱 보니까 그 A1 외국산 소스.
왜? 우리나라에 저런 거 잘 없어.
외국산 소고기는 확실히 외국산 소스에 찍어 먹는 게 맛있네. 전문가가 아니라면 단순히 먹는 것만으로는 좀 구분하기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진짜. 에.
당신의 물건을 압류하겠습니다.
갑자기요? 뭐야 너?
당신은 압류하러 왔습니다.
<laughs>
깡패 아니야? <laughs> 저 선글라스 뭐죠?
자, 국내산인 당신. 자, 요 방 안에 있는 외국산을 제가 다 압류하겠습니다.
저 국산 유저입니다.
우선 이 침대
Made in USA.
에?
압류.
아니, 우리, 아니, 컴퓨터는 근데 진짜 삼성입니다. 저 모니터도 그렇고.
알겠습니다. 그럼 그 옆에 닌텐도,
안 돼, 내 스위치.
저 기타, 야마하, 외국 거죠?
안 돼. Made in.
압류.
뭐 기타 치긴 치나요?
안 치긴 해. <laughs> 저 상관없어.
<laughs>
너무하신 거 아닌가요?
어허! 어!
여기 레고.
레고.
아유.
뭐, 너 레고 뭐야 이거? 자, 압류.
테이프 자국 조심하고.
아, 당신도 국산은 아닌 것 같은데 압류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닐까?
오케이. 에?
<laughs> 더 이상한 쪽, 외국 쪽 사람 같은데.
적어도 한국에 이런 사람 있지 않겠지.
압류하러 왔습니다.
뭘.
자, 외국산인 당신 방 안에 있는 국내산을 모두 압류하겠습니다.
주체가 뭔데? 만화책들은 다 외국 만화책인데요.
침대 어디 거야?
어? 한샘.
한샘! 나와, 이 새끼!
침대를 왜?
침대 압류. 이 노트북 어디 거야?
한성.
한성! 한성 압류.
안 돼!
오늘 작업하지 마.
마우스는 로지텍.
이것만 써. 이것만 써. 마우스만 써.
자, 여기 군복 있는데요.
어허, 군복! 군복 안 돼.
군복.
군복 압류.
군복 압류돼.
그럼 뭐 압류돼. 예비군 끝났어요.
아, 이 방도 국내산 아닙니까?
이거 시공 어디다 맡겼어? 시공 어디다 맡겼어?
뭐 내가 모르지. 내가 건물주가 아닌데.
나가! 야, 나가!
건물주가 아닌데.
네 방 오늘 압류.
아니 미친놈인가.
네 방 오늘 압류.
내가 건물주가 아닌데 어떻게 알아요?
나가. 나가.
아니 니 뭐 하는데?
여기 제 겁니다.
끝! 난 모든 걸 다 잃었다.
압류 좀 느끼셨습니까?
만화책 빼고 다 뺏겼다.
옛날 생각나더라고.
자, 오랜만에 간식비 미션 준비했습니다. 퀴즈를 내서 맞히시는 분께 한 문제당 2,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오, 난 달러로 주나?
<laughs> 국산 마스코트 캐릭터 이름 맞히기입니다.
저 군대 그 호국이 이게밖에 모르겠는데.
자, 첫 번째 문제 바로 가겠습니다.
이게 뭐야?
물이야 바람이야.
바람인지 물인지.
우리나라 해양수산부의 마스코트입니다.
역시 정답 수산이.
땡!
정답 바다리.
땡! 바다와 함께라는 뜻입니다.
정답 미스터 바함.
땡! 캐릭터 이름이 무슨 미스터 밤입니까? 첫 글자가 해입니다. 해.
해.
해, 해.
바다랑 함께.
정답 해랑이.
정답!
아!
해양수산부.
해양수산부 마스코트입니다.
두 번째 문제.
정답! 이거 평창이 아닌가요?
땡!
아, 이거?
정답 수호랑.
정답!
이야! 어디 안 해?
수호랑 알지?
자, 강호이 벌써 4,000원 적립됐습니다.
오!
와.
세 번째 문제.
얘도 평창 쪽인가?
정답 저 반담.
비슷한데 땡!
아, 반담.
저 반다리.
땡!
아.
반달가슴곰 플러스 기념을 뜻하는 한자어입니다.
정답 반기. <laughs>
정답 반다비.
정답!
와!
강호이 벌써 세 문제 연속 정답입니다.
Yes.
야.
네 번째 문제.
공룡인데 정답 배추 트리케라톱스.
배추.
<laughs> 땡! 해남농원 캐릭터입니다.
해남농원. 정답 해농이.
정답!
해남농원 그냥 줄인 거였는데.
자, 강호 현재 6,000원, 진렬이 2,000원 적립했습니다.
마지막 문제.
진주?
자, 진주 사투리로 당연하지라는 뜻이 있습니다.
정답! 하모.
정답!
하모, 하모!
강호 6,000원, 진렬이 4,000원입니다.
이야.
각자 얻은 간식비로 주제에 맞는 과자를 사오시면 됩니다.
꼭 간식을 과자를 사야 돼요?
무조건 과자입니다.
뭐 젤리 이런 거 먹으면 안 되나?
젤리 정도 인정.
6,000원이면 아이스크림 먹으려 했는데.
자, 과자를 사오십시오.
아이씨.
진짜 설마 설마 했는데 밖에 나가네요, 이런 옷 입고. 아, 우리나라 국기지만 뭔가 대놓고 입고 다니니까 좀 부끄럽네요.
세계적인 과자가 다 모여있는 곳이죠?
자, 사온 과자를 한번 먹어봅시다.
나는 왜 외국 과자라 해서 비쌀 줄 알았거든. 세계 과자 할인점 가니까 너무 싼 거야.
아, 진짜요? 저도 양은 진짜 엄청 많더라고요. 3개?
1,000원.
세 개에 1,000원.
와.
대만 과자인데 코브라 젤리라고, 이게 뭐 어느 나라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1,500원, 이게 500원.
아, 그게 500원이라고?
아, 왜 이렇게 싸냐?
붕어빵은 뭔데요?
예?
국내산 과자.
진짜 국내산.
붕어빵 과자라고 할 수 있습니까?
예? 뭐 과자 아닙니까 어쨌든. 뻥튀기. 요게 2,000원입니다. <laughs> 심지어 막 방금 튀겨서 갓 나온 것도 막 더 담아주셨어요.
와.
야, 이게 국산이죠. 붕어빵이랑 합쳐서 진짜 4,000원 다 못 썼어. 되게 얇게 이렇게 막 감싸져 있는.
초코다스인데 안에 망고 크림 있는 느낌. 내 스타일 아니네. 아, 이거 한 개에 330원.
<laughs> 와. 오.
초코.
어? 붕어빵이 딱딱하다? 과자 맞네요.
<laughs> 뭐야 이거? 붕어빵 아닌데요?
벽돌인데요? 오래됐네.
아니,
<laughs>
원래 3개 1,000원인데 그 4개 남아 있었거든요. 다 주시더라고요.
네. 아,
다 주신 이유가 있었네.
떨이 아니야, 떨이.
<laughs> 그러니까 떨이 당했다.
무산 치즈케이크.
짜증나게.
딱딱해요. 500원짜리 밀크 쿠키.
와, 커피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그 버터링.
우와, 사이즈가.
아따마.
우와.
좀 징그럽다. 진짜 뱀같이 생겼다.
징그럽다. 좀 뱀 조련사 같다.
질긴 것 같은데.
맛은 약간 테이프 젤리 있잖아요.
예.
그런 맛이다. 자, 세계 과자를 내가 이렇게 많이 샀는데 막 먹고 싶은 건 없네.
자, 10가지 음식이 있습니다.
뭐고? 아니, 점심은 소고기에 저녁은 뷔페.
자, 여기 총 10가지 음식 중에 서로 상의하에 5가지씩 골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아, 이 동시에 못 가져가네요, 그러면은.
그러네. 가위바위보. 보. 난 절대 못 놓치는 거, 막국수 같은 거.
아, 저는 주먹밥.
야, 씨. 국밥충으로서 국물 바로 갑니다. 이
딱 봐도 이 대패 삼겹살 이런 거 같은데.
콤보 그 아이가 윙, 봉윙.
제가 요 닭다리를 문제거든요.
문제! 소세지로 간다. 씨.
아, 씨소스. 바로 오리고기.
야, 니 너무 육류가 있는 거 아이가? <laughs> 저 깔끔하게 디저트까지.
아, 제가 김밥 마무리하겠습니다.
디저트까지 깔끔. 야, 근데 이거 진짜 그냥 이렇게 먹으면 돼요? 야, 뭐 식사에다가 카메라를 뭐 몇 대를. 아, 그냥 진짜 그냥 먹으면 돼요.
이거 맛있게 드십시오.
아, 근데 또 먹을 때 또 잠깐 이거 한다 또.
좀 먹겠습니다. 김밥 먼저 먹어야지.
진짜 뭐 말하면 없네?
그래요. 맛있다. 야, 이거. 오리랑 김밥에다 고기 딱 해가지고.
육고기 천고기.
와, 오리 돼지 김밥.
어어. 어어.
방금 강호이와 진렬이가 고른 음식은 국내산과 외국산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서로 주제에 맞지 않는 음식을 먹게 될 경우 물총을 맞게 될 겁니다.
그 처음부터 갈라주면 되잖아.
자, 방금 진렬이가 먹은 음식들 사이에는 외국산이 섞여 있었습니다.
아, 같이 먹었는데 <laughs> 내가 뭔지 잘 몰라.
야, 근데 순댓국은 너무 국내산 아이가?
<laughs> 외국산일 수도 있잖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laughs> 아니었다. 대패만 먹어보겠습니다.
아,
검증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리는 괜찮다는 거 아니야, 오리는.
아, 오케이.
아, 소시지 저런 건 외국산이지.
솔직히 요거는 좀 검증된 조합인 것 같아요.
아! 국내산! 국내산이라고?
막국수가 외국산인데 소세지가 국내산이라고?
누가 봐도
우리나라 이런 걸 어디냐고.
주먹밥. 누가 봐도 사실 국내산이라고 생각될 수 있지만, 근데 이거는 진짜 웬만하면 괜찮을 것 같아.
응. 응.
아! 근데 이거 맛도 없다. <laughs> 아니, 아, 이제 이거 외국산이 너무 억울할 것 같은데.
오.
와, 다행이다.
야, 나도 지금 면만 먹고 있다. 야. 응. 버팔로윙은 적어도 외국산일 거 아니야. 네 닭다리가 국내산이니까 내 버팔로윙은 외국산이겠지. 응.
<laughs> 지금 쫄았어.
아유.
다 검증했네요. 김밥, 오리고기, 닭고기.
아, 그러면 얘도 외국산이겠네. 얘가 이제 외국산이 되는 거냐. 응.
<laughs> 아, 조준 하는데, 아, 무섭게.
아유, 깜짝이야.
<laughs>
처음부터 그냥 다섯 개 다시 갈아줬으면 얼마나 사이좋고 맛있게 먹었겠노. 먹기는 먹어도 되죠?
네. <laughs> 이게 먹으려고?
아니, 내 목이 메인다.
뭐야?
아, 이 순댓국 잘한다.
아, 순댓국 좀 부럽긴 하네. 아, 저 국물이
입 떨리면 물총으로.
아, 저 그러면 좀 약간 대패 먹고 입안 헹구겠습니다.
아, 해주십시오.
아, 뭐야? 아, 또 시원하네.
이게 국내산 외국산이야.
뒤에 봅니까?
티셔츠를 또 이렇게 입고 있는 이상 이걸 안 볼 수 없죠. 태극기 휘날리며. 와.
아, <laughs> 이씨,
전설의 영화. 우리나라의 정말 대표 영화 아닙니까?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요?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다시 봐도 너무 슬프다.
네, 진열이랑 저랑 또 형제가 있지 않습니까?
아, 저 남동생이 또 있는 입장에서 참 짠하네요.
뭐 영화 태극기 휘날리면도 한번 휘날려 주시죠.
전쟁은 안 돼.
뭐 하고 있었습니까?
외국산 물을 좀 마시고 있었습니다.
아, 자, 한국에 태극기 휘날리며가 있다면 외국에는 라이언 일병 구하기가 있습니다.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갑자기요?
네.
아, 행크스 도맹님.
좀 이따 오겠습니다. 아, 다 봤습니까? 아, 끝났네요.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 졸았습니다. <laughs> 영화가 엄청 길어.
아, 한 3시간 가량 정도 되니까.
아, 졸았고 떴더만 다 죽어.
국내산과 외국산 과일을 준비했습니다. 성주 참외와 제주 감귤입니다.
오, 제주 감귤.
두리안과 용과입니다.
와.
자,
와.
아, 원래 이래 생긴 거를
용의 심장같이 생겼습니다.
그러네요.
이래 먹는 거야? 시지 않고 달콤한 키위 느낌? 배 같은 거라는 거죠? 무슨 맛을 먹는지는 잘 모르겠다.
참외는 뭐 다 아는 맛이죠. 그래서 진열이는 뭐 따로 찍지 않겠습니다.
이 용과라는 건 어느 나라에서 어느 땅에서 재배하는지도 모르겠다. 야.
제주도도 아주 좋은 곳이거든요.
맛있나?
너무 익숙하다.
두리안 처음에는 나도 좀 꺼려 했는데 솔직히 두리안 이제 몇 번 먹어봤잖아요.
맛으로는 이거지 근데 진짜.
제가 또 최근에 홍어 한번 먹었지 않습니까?
염기성의 남자.
그건 산성입니다.
그런 남자.
<laughs> 표정이.
용과가 무슨 맛으로 먹는지 모르겠고 두리안은 왜 먹는지 모르겠어요.
야, 캐릭터도 국내산인데요?
보이십니까? 머리부터 발끝까지.
진정한 애국자. 태권도의 힘을 보여주세요. 아!
태권도 별로 안 좋네.
아, 저 태극기 뭔데? <laughs> 아, 근데 오늘 우리 그러면 잠은 어떻게 해요?
침대를 압수했으니까 당연히 침대에서 잘 수 없죠.
잠을 어디서 자야 될지 모르겠네. 아, 지금 보니까 얘도 겁나 압류당했네. 야, 네 침대 압류가.
네.
준비됐나? 자, 태극기 출발. 선생님.
자나?
뭐고?
노랭이.
무슨 일입니까?
우리
아니, 우리는 지금 침대에서 쫓아내려고 지는 침대에서 이불을 덮고 잠을 자.
당신들은 침대에서 잘 수 없습니다.
아, 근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봤단 말이죠.
네.
진열이가 지금 국내산인데 외국 침대라서 쫓겨났잖아. 내가 외국산인데 국내 침대라서 쫓겨났고, 진열이랑 내랑 바꾸면,
그건 생각 못 했는데요.
내가 진열이 침대에서 자고 진열이가 내 침대에서 자는 거야.
오.
<laughs> 열받아. 이거 좀 우리 머리 잘 쓴 것 같아.
아니, 빨리 대답하세요. <laughs> 빨리 대답하세요.
아, 자야 되는데. 알아서 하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니 오늘 내 방에 자라.
됐다.
내 침대에서 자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내 방 비워줄게.
아, 뭐 안 되긴 뭐 안 돼.
아, 이거 편법인데.
잠이나 자라.
일어나세요. 아침입니다.
야, 이 침대 별로다.
살쪄서 그렇습니다. 일어나라. 아침이다.
오늘도 기대되네.
야, 오늘 자,
본인이 준비하고 본인이 놀래고.
이야, 오늘.
여러분들 마지막 식사는 국내산 통조림과 외국산 통조림입니다. 국내산 통조림만 이렇게 모아놨고 외국산 통조림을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요 장조림. 와, 사이즈.
제일 눈에 띄는 게 햄 차이네요, 햄 차이.
에.
둘 다 스팸류의 햄입니다.
오.
요리를 해서 지금 남은 게 이 정도 있습니다.
야.
색깔이 좀 붉다.
원래 뚝심은 한 이 정도 되는데 말이죠.
네.
고등어 통조림도 있네요.
아,
포도, 꼬마, 장조림에 닭가슴살도 있습니다.
오잉?
아, 고등어예요, 이거?
노르웨이산 고등어 통조림입니다.
이야.
반려동물 식사 같기도 하고. <laughs> 오,
생선.
오, 말 그대로 고등어가 들어가 있네요.
조심하세요.
약간 이렇게.
고등어 좋아하는데?
<laughs> 갑자기 본인 취향의 의문을.
아, 나 고등어 좋아하는데? <laughs> 이거는 좀, 구운 고등어랑은 좀 확실히 좀 차이가 있다. 좀 비리네요.
이게 뭔데?
어?
아, 이건 아예 그냥
통살.
토막 내가지고.
토마토 소스 여기 적혀있네요. 스타보르.
맛 자체는 고등어 조림, 네, 그 살 맛입니다. 그냥 여기는 이제 토마토라고 되어 있는데 토마토보다는 새콤한 고추 참치 느낌이 좀 더 강하게 나는 것 같아요.
야, 벌교 꼬마이가? 오, 요것도 꼬막 생이라서 걱정했는데 걱정했던 것보다는 그래도 먹을만해. 솔직히 이게 제일 기대했습니다.
자, 100% 국산.
아, 백국.
오. <clears throat>
나이스. 밥이 절로 땡기네요. 아,
덴마크 돼지고기 80%. 또 레고의 나라 맛보겠습니다. 오, 스팸만큼 짭니다. 근데 맛이 확실하게 달라요. 돼지고기라기보다는 참치 캔 참치 맛이 좀 강하게 나요.
근데 뭐 돼지고기 아니에요?
돼지고기인데 왜 참치?
<laughs>
<laughs>
너프됐다?
한국인이 정말 사랑하는 반찬 중 또 한 개. 오,
와우.
와.
오, 오, 정말 짭조름하네요.
렌틸콩.
렌틸콩. 오,
아, 아니 근데 나는 오늘 왜 이렇게 강아지 사료 느낌이 나 오늘.
짠 거 아이가?
오, 굉장히 맛있는데요? 오? 야, 이거 밥인데 밥?
<laughs>
일단 프랑스 콩입니다. 프랑스 콩. 돼지고기 수프가 좀 들어가 있는 그냥 이 자체로 요리인 거지.
안심 닭가슴살 100% 국내산.
오, 닭가슴살.
오, 야, 큽니다. 오, 나이스 뻑뻑함.
와, 깐포도.
오, 진짜 포도 다 까졌네.
오!
와, 봉봉이네, 봉봉.
카키오피 파리나티 뭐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
어우. 대한민국에서 맡아본 적이 없는 냄새인데.
진짜요?
<laughs>
<laughs> 비슷한데?
약간 발냄새 쪽이긴 해. 식초해요.
<laughs> 이게 아티초크라는 겁니다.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이름이.
아티초크가 뭔데요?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두리안 같은 건가?
에?
야, 맛있다. 국물이 이게 올리브 오일 같은 거예요.
아,
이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는데? 맛있다.
오,
기름에 절여가지고 기름의 향을 머금은 야채.
와,
이거 완전 반찬입니다. 이거 다.
어, <laughs> 그래서 달갑진 않은가 본데요?
기름으로 만들다 보니까 좀 짜장면 먹을 때 뭐 그런 느낌도 나고.
아, 약간 기름진 음식을 먹을 때 느낌.
보름 아닌데.
<laughs> 우리 입맛에 맞아.
궁금하다 이거. 밥도둑 느낌.
예, 밥도둑입니다.
저도 밥 좀 주세요.
쟨 그냥 고기다.
자, 현재 시간 2시 13분 챌린지가 종료되었습니다.
이야. 외국산 출신들 친구들 좀 뺏긴 거 말고는 다 괜찮았습니다. 100% 못생이 좀 괴롭더라고요.
저는 전체적으로 조금 낯설었다. 먹는 것들도 낯설고.
냉장고에 용과 많이 남았으니까 나중에 같이 먹읍시다.